거기.
이 타이밍에 저거. 나이스.
목마 하나. 대포. 바로 앞에 ANOBEE. 바로 앞에.
아, 나이스.
One op four remaining.
반대 사이트로 이제 오는데 하나 아니었나?
Cam 봐드림.
매브릭 남았거든요. 매브릭.
아, 매브릭 개피.
매브릭 매브릭 반대 사이트에서 올 거예요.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돼요. 안 뜰 쪽, 안 뜰 쪽.
예.
안 뜰 쪽, 안 뜰 쪽, 안 뜰 쪽, 안 뜰 쪽, 안 뜰 쪽. 여기 빨ping, 빨ping.
아, 시켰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화장실 앞이에요.
이걸 못 찾쥬?
네, 화장실 앞이에요.
Cam이 은근히 안 보여요.
Cam 은근 찾기입니다. 맞아.
이게 때문에
얘 지금 카메라 뭐 드론 뭐야?
You have a nitro as well.
<laughs> 얘, 얘 당황했다. 얘 당황했다. 당황했다. 계속 여기
peeking 안 해도 돼. 그냥
안 싸워도 돼요.
Still have a nitro cap.
안 싸워도 돼요. 어, 잠깐만, 한다, 한다, 한다.
들어오는 것만 잡.
지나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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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있어요.
아, 나이스. 맞았어, 맞았어. 매브릭 많이 맞았어.
다시 목마 쪽 가요.
<laughs>
목마 쪽, 목마 쪽. 응, 목마도 cam 있어. 목마에서 드론 그런 구, 구, 구멍 뚫어요.
너무
카카님 조심. 응, cam 또 있어. 응, 못 찾아.
<laughs> 존나 귀여워.
응, 못 찾아.
얘 구멍 뚫어요.
아, 어디서 나이트
구멍
구멍
찍는 거야?
뚫어요.
뚫어요. 구멍 뚫어요.
ANOBEE님 구멍 뚫어요.
ANOBEE님, ANOBEE님 구멍.
ANOBEE님, ANOBEE님, ANOBEE님 정찰 구멍 뚫어요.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잡으면 돼요.
빨ping, 빨ping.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씨.
아이고, peeking하지 마시지. 아예 돌아간다. 아예 뺑글 돌아간다.
총알이 계속 가는데 계속 안
Op four
나이스.
갈리네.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ANOBEE님 <laughs> 얘 너무 귀엽다.